오는 유월부터는 나에게 딱 맞는 서민금융상품을 조회부터 대출까지 한 곳에서 할 수 있는 통합 플랫폼이 출시됩니다. 그동안 직접 가야만 할 수 있었던 복합 상담도 이 플랫폼을 통해 비대면으로 할 수 있게 됩니다. 김현지 기자가 보도합니다.
금융위원회가 민간서민금융상품과 정책서민금융상품을 통합해 조회할 수 있는 종합 플랫폼을 구축합니다. 플랫폼 명칭은 서민금융 잇다로 오는 유월 출시됩니다. 그동안에는 민간상품과 정책상품 조회 절차가 분리돼 있어 이용자들이 가장 유리한 상품을 이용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해당 플랫폼은 정책 상품을 신청하기 전에 금리와 한도 등 조건이 더 유리한 민간 상품을 먼저 안내하고 정책 상품을 신청할 때도 이용 가능한 상품 금리와 한도를 비교해 제공합니다.
사용자 입장에서 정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. 그래서 그 상품도 민간상품 따로, 정부 정책상품 따로 이게 아니라 이제 들어오면 아주 쉽게 보고 따라가면 어떤 도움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를 알 수 있도록.
소득과 재직정보를 수집할 땐 공공마이데이터 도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. 공공마이데이터를 활용하면 정보 수집 실패 가능성이 거의 없어 금융회사 등의 대출 거절 확률이 줄어든다고 금융위는 설명했습니다. 정책 서민 금융상품을 이용하기 위한 보증서 발급도 원스톱으로 진행됩니다. 또 새희망 홀씨, 사잇돌 대출 등 저신용, 저소득 차주를 지원하는 상품 수를 스무 개 이상으로 확대합니다. 비대면 복합상담 서비스도 신설됩니다. 현재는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를 방문해야만 복지나 고용 등의 상담을 받을 수 있는데요. 이 상담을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비대면으로 받을 수 있게 됩니다. 아울러 정책 서민금융상품 대출 이후의 연체 발생 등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 맞춤형 사후관리 지원 기능도 신설하기로 했습니다. 금융위는 취약계층 어려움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면 금융지원뿐만 아니라 경제적 자활을 지원해야 한다며 고용부 등 관계부처와 취업지원 등 복합상담 강화 방안을 조속히 마련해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케이티비 김현지입니다.